안녕하세요. 저는 쓸모가 없어진 소재의 아이디어와 디자인으로 새활용품을 제작하고 있는 업사이클러 마을꿈샘 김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구가 뜨거워진다, 온난화 현상이 있어서 기후변화가 심하다, 이런 얘기 친구들 많이 들어보셨죠? 알래스카 빙하가 녹고 있고요. 북극곰이 살고 있는 북극이 녹아서 북극곰은 살 장소가 없어지고 또 먹이를 구하기가 힘들다 그래요. 그래서 개체수가 많이 감소했대요. 이거는 시베리아 표면의 온도를 측정한 지도예요. 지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시베리아가 빨갛게 뜨거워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구온난화 때문에 또 온실가스 때문에 아마존에 산불이 일어나고요. 또 동아시아의 우리나라죠. 비가 올해도 많이 왔어요. 집중호우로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은 지구온난화의 주범 온실가스 때문이에요. 온실가스가 적당하게 있으면은 지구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 주지만은 지금은 그렇지가 않죠. 그 이유는 우리가 폐기물이나 농업, 축산에서 발생하는 메탄가스, 또 비료를 사용할 때 나오는 이산화질소, 또 우리 에너지, 전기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화력 발전이나 여러 활동을 통한 이산화탄소, 과불화탄소, 수소불화탄소, 육불화황 등 6대 온실가스가 지나치게 많이 발생해서 우리 지구가 비닐하우스처럼 온난화가 되고 있어요. 친구들 비닐하우스에 들어가 보셨나요? 밖의 온도보다 상당히 뜨겁죠. 공기가 통하지 않고 있어요. 그게 바로 지구의 온난화라고 보실 수 있어요. 온실가스는 북극곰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사는 우리에게도 위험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친구들이 학교에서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학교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줄이기를 생각해 봤어요. 대기 전력을 차단하는 방법이 있어요. 친구들이 가전제품의 뒷면에 보면은 대기 전력이 없는 전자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겠고요. 또 태양열 발전 설비를 하는 것도 중요해요. 앞으로는 화력발전처럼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또 원자력처럼 위험한 발전 설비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신재생에너지라 그래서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수력, 또 수소까지 다양한 신재생에너지가 각광받을 시대가 오고 있어요. 그리고 절수기기 설치예요. 우리 손을 닦을 때 계속 물을 틀어놓는 게 아니라 가까이 가면 물이 나오고 멀어지면은 꺼지는 그런 절수기가 설치되어 있는 것도 많이 있죠. 또 빗물 저장이에요. 서울시에서도 지원해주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인데요. 빗물 저장 탱크를 이용해서 비 올 때 빗물을 받아놨다가 청소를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친구들이 받은 키트를 한번 펼쳐보시면은요. 가죽하고 거울, 참장식, 키링, 실과 바늘이 있어요. 저희는 오늘 바느질을 할 거예요. 네, 친구들이 받은 키트가 이렇게 돼 있죠. 먼저 거울 뒷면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제거를 해주시고요. 제거된 양면 테이프를 가죽의 안쪽에 보면은 동그랗게 커다란 바깥원이 있을 거예요. 그 안에다가 친구들이 잘 맞춰서 꾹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붙이시고 얘를 덮으시고요. 우리 실이랑 바늘을 낄 거예요. 선생님이 두 배의 실을 준비해 줬어요. 바늘을 뽑으시고 우리가 필요한 길이의 두 배니까 전체 길이의 반을 잘라주시면 되겠죠. 저는 반을 자를 거예요. 네. 잘라준 후 실을 바늘에 낄 거예요. 근데 실을 이렇게 두 겹으로 사용하지 않고요. 하나를 길게 빼서 우리는 한 겹의 실로 바느질을 할 거예요. 그리고 매듭은 묶지 않을 거예요. 자, 이제 바느질을 시작할게요. 가죽을 보면 친구들 여기 구멍이 다 뚫려 있는 거 보이죠? 그러면 위에 거울을 볼 수 있도록 뚫린 걸 윗가죽이라고 하고 거울이 붙어 있는 가죽을 뒷가죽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윗가죽, 앞가죽을 보시면은 위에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럼 선생님은 앞가죽의 뒷면 하나, 둘, 세 번째에서 바늘을 이렇게 넣었어요. 바늘을 넣고 실은 다 뽑지 않고요. 한 5cm 정도 남겨놨어요. 남겨놓은 실을 편안하게 놓고 앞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구멍에서 나왔잖아요. 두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쭉 넣어요. 이때 바늘은 앞가죽에서 뒷가죽까지 한꺼번에 찔러 넣어줄게요. 그럼 앞에는 한 땀이 됐고 뒤로 바늘이 나왔어요. 뒷가죽도 첫 번째, 두 번째 구멍으로 나왔죠. 이제 우리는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또 넣을 거예요. 너무 세게 잡아당겨서 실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이제 앞으로 나온 바늘은 첫 번째 구멍에 있죠. 그럼 두 번째 구멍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때 뒤에 가죽까지 같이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뒤에서 이제는 실이 뒤에 있으니까 바늘이 앞으로 나와줘야 돼요. 그럼 두 번째에서 세 번째 구멍으로 다시 나와주세요. 이거는 친구들이 학교에서 홈질이라는 바느질을 배웠을 거예요. 그럼 다시 앞에 있는 실이 뒤로 가려면은 네 번째 구멍으로 가야 되겠죠? 또 뒤에 있는 실이 앞으로 올 거예요. 반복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실 앞에가 세 땀이 꽉 채워져 있고 뒤에는 두 땀이 꽉 채워져 있는데 지금부터는 한 칸씩 한 칸씩 건너서 실이 껴질 거예요. 다시 앞에 있는 바늘이 뒤에 땀으로 이렇게 가주죠. 또 뒤에 있는 바늘이 앞으로 가고요. 이거를 우리는 홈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선생님이 하다 보니까 5cm 실이 자연스럽게 가죽 속으로 들어가서 실이 보이지 않죠. 만약에 친구들 실이 밖으로 나와 있으면은 가죽 거울 옆으로 실을 살짝 숨겨주시고 바느질은 계속 해주세요. 다음 칸으로 지나가고요. 또 다음 칸으로 또 지나가고요. 구멍이 뚫린 데까지 같은 작업을 반복해서 해주시면 돼요. 뒤에서 앞으로, 앞으로 나온 바늘이 또 앞에서 뒤로 한 칸씩 건너서 우리는 바느질을 하고 있어요. 바늘이 찔리지 않도록 조심하고요. 가죽이 두꺼워서 힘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구멍이 다 뚫려 있기 때문에 바늘이 안 들어가진 않아요. 가죽은 우리가 입는 옷보다 두꺼워서 힘이 조금 필요하겠죠. 구멍이 있는 곳까지 끝까지 바느질을 해주세요. 그리고 친구들이 바늘땀이 안 보여? 그러면 얘를 뒤집어 보면서 이렇게 열어보면은 구멍이 보여요. 구멍을 잘 찾아서 바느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한 땀씩 한 땀씩 건너서 바느질이 되어도 예쁘죠.
바느질이 너무 힘든 친구는 한 땀씩 하고 마무리해도 괜찮지만 우리 힘을 내서 끝까지 해보도록 해요. 이제 선생님은 끝까지 왔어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은 더 이상 이쪽으로 바늘이 갈 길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죠? 갈 길이 이쪽이 없기 때문에 이쪽 길로 갈 거예요. 아래에서 위로 나갈 거예요. 또 위로 올라온 아이는 뒤로 가고요. 실이 엉키면은 잘 보면서 엉키지 않게 풀어주고요. 다시 아래에서 위로, 또 위에서 아래로, 또 아래에서 위로 반복해서 해주다 보니까 우리가 한 칸 한 칸 한 칸 건너가 있던 실땀이 이렇게 가득 채워지죠. 처음 왔던 곳까지 같이 가볼게요. 자, 친구들 이제 선생님은 몇 땀 안 남았어요. 이제 처음 1번 구멍까지 실과 바늘이 갈 거예요. 또, 선생님이 실이 두 겹이 돼요. 그러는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1번 구멍까지 실과 바늘이 갈 거예요. 네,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이쪽으로 갈 길이 없죠. 그래서 왔던 길로 다시 갈 거예요. 계속해서 더 가도 되는데 선생님은 이제 그만하려고 그래요. 실을 묶지 않았지만 실이 왔다 갔다 두 겹으로 겹쳐지면은 실이 빠질 염려가 없어요. 이제 실을 마지막으로 잡아 당겨주고 가위로 뒷면에서 바짝 잘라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완성됐으면 겉면에 안전 테이프가 있어요. 요거를 뜯어주면은 거울이 반짝반짝 보이죠? 자, 친구들 곰 참장식을 준비를 했어요. 이 키링은 작은 원 부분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열고 곰돌이를 넣어주고 우리가 만든 손거울을 이렇게 장식을 해주면은 짜잔, 네, 손거울이 완성이 됐어요. 자, 친구들, 우리가 필요할 때 거울도 보고 선생님은 여기다가 자동차 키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만든 새활용 제품 유익하게 잘 썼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소재로 선생님과 다시 만나기로 해요. 수고하셨습니다.